미국 증시는 소비자 물가지수 호재로 일제히 상승했음에도 비트코인은 사 퍼센트 이상 급락하는 모습입니다. 급락을 하는 외부적인 첫 번째 이유는 스테이블 코인, 유에스디티가 대량 인출됐기 때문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분석회사 인투더블록은 테더의 유에스디티가 십억 달러 이상 거래소에서 인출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오월 이후 하루 만에 가장 많은 금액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골드만삭스와 같은 대형 금융기관들이 비트코인 이티에프에 대규모 투자를 발표했지만 제이피모건, 보아, 웰스파고 등 주요 금융기관들이 여전히 이러한 투자에 소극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어서 유입이 안 되고 있습니다. 차트 분석으로는 한 시간 봉에서는 rounding top 패턴을 만들면서 육만 이천 달러 부근에서 지속적인 매도세가 발생했습니다. 여덟 시간 봉과 열두 시간 봉은 W 패턴 혹은 bear flag 패턴을 만들고 있는 모습인데요. 저는 여덟 시간 봉에서 W 패턴을 만드는 조정 구간, 일 차 매수는 오만 육천오백 달러, 이 차 매수는 오만 사천오백 달러에서 롱을 잡을 것 같습니다.